테슬라를 주행하다 보면 지금까지 달려온 그 킬로미터 수 있죠. 내가 지금 얼마큼 달렸는지 그걸 볼 수 있는 방법은, 자, 여기 있죠. 여기 하단 쪽에 스크롤을 옆으로 돌리면 나옵니다. 한 번 더 돌리면 공기압도 나오고 여기 숨어 있어요. 자, 슈퍼차저 충전하는데 내가 한 10분만 충전하고 싶다, 짧게 5분만 충전하고 싶다, 이럴 때 있죠. 충전을 중지하는 방법은 메인 스크린을 보시면 충전 중지라고 있습니다. 요걸 먼저 누르고 그 다음에 잠금 해제를 하고 충전기를 뽑으시면 돼요.